얘들아, 지금부터 동영상이야. 어우, 저렇게 장난치네. 자, 엉덩이만 안고 앉아서 발차기 할 거예요. 앉아서 발차기. 우리 그만. 자, 엉덩이만 앉아서 발차기. 시작! 발차기 할 건데 무릎 구부리면 돼요, 안 돼요? 자, 무릎 쭉 펴고 발차기 시작! 아주 안 좋았어? 왜? 아, 그랬어? 수업은 너무 힘들거나 그러지 않았어? 괜찮았어? 와, 자, 발차기 시작! 자, 방학특강 어땠나요? 재밌었어? 발차기 힘들진 않았나? 오, 그래, 한번 발차기 보여주세요. 시작! 민지야, 방학특강 동안 어땠어? 힘들었어? 그냥 할만했어? 오, 알겠어. 발차기 한번 보여줘. 시작! 2주 동안 짧은 방학특강 어땠나요? 재밌었어? 힘들진 않았나? 힘들었어? 아, 좀 힘들었어? 오케이. 발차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앞에 잡아, 앞에, 앞에, 앞에. 방학특강 동안 어땠나요? 재밌었어? 어, 힘들었지, 근데. 괜찮았어? 오케이, 발차기 보여주세요. 2주 동안 방학특강 어땠나요?
재밌고 살짝 힘들었어요.
살짝 힘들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힘들 수 있지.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 발차기가 제일 힘들었어? 그럼 그 힘들었던 발차기 보여주세요. 방학특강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발차기가 힘들거나 숨 쉬는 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그래요? 오, 그렇단 말이죠. 발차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2주 동안 발차기 하는 거 힘들지 않았나요?
힘들었어요.
방학특강 힘들었나요?
재밌었지만 힘들었어요.
발차기가 제일 힘들었나요? 팔 돌리기가 더 힘들었어요? 그렇구나. 근데 이거 지퍼는 언제 올릴 거예요? 아, 지퍼 좀 올려. 좋았어. 멋있구만. 자, 발차기 해보자. 시작! 안녕! 자, 우리 방학동안에 수영 수업하고 어땠어요? 힘들었어? 어떤 게 힘들었어? 음파 힘들었어? 발차기 괜찮았어? 발차기 힘들었어? 힘들어. 발차기 한번 보여줄까? 시작! 됐나요? 시작! 시작! 가보자! 시작! 자, 팔 쭉 펴고 시작! 됐나요? 시작! 시작! 시작!